애둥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세현 지키퍼입니다.
김지우 주키퍼입니다.
자, 오늘 에버랜드에 굉장히 많은 눈이 내렸는데요. 지금 뒤를 보면 이렇게 많은 눈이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뒤쪽에 또 눈도 치우고 계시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내린 많은 눈을 이용해서 우리 레서판다 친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.
네, 저희가 이렇게 내린 눈으로 레몬이랑 아주 똑같은 눈사람을 레몬이한테 선물을 해줬습니다. 누가 레몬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똑같이 만들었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
네, 우리 애둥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눈으로 아름다운 추억 만드시고요. 바로 레몬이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
출발! 가시죠.
네, 되게 sweet하게 많이 안 뿌리셨어요.
<laughs>
저 두 번 하잖아요.
<laughs> 가시죠.
가시죠. 레몬이 거의 파묻히겠는데? 가볼까, 레몬이. 아, 예쁘다. 눈 속에 들어가려고 예쁜 핀 있네, 핀. 핀이 생겼는데, 레몬이. <laughs> 아, 예쁘다. 예쁜 눈핀을 꽂았네. 레몬아, 여기다가 예쁘게 눈사람 만들어서 선물해줄게. 맛있는 간식도 줄게. 조금만 기다려, 레몬이. 자, 이제 레몬이 불러볼게요. 레몬아. 자, 레몬이랑 똑같이 생긴 눈 레서 판다를 레몬이가 드디어 만났네요.
진짜 귀엽습니다.
<laughs> 레몬아, 똑같다, 그지? 눈사람이랑 똑같은데, 레몬이? 레몬이만한 눈사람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을 해봤습니다.
설탕 묻은 핫도그 같아요, 레몬이.
<laughs>
귀가.
귀 하나를 레몬이가 물고 내려갔네요.
맛있어? 레서판다는 눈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아, 맞아요. 지우프로님 말했던 것처럼 이게 눈을 맞으니까 사탕가루 뿌린 핫도그 같은 <laughs> 레서판다.
<laughs> 귀를 잃었네요. 작년부터 올해까지 유독 눈이 좀 많이 내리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이번 겨울에 눈이 진짜 많이 내려요.
프로님. 오.
예쁘다.
왼손에다 꼭 쥐고 맛있게 먹고 있네. 레몬이는 이렇게 가리지 않고 잘 먹습니다. 당근도 잘 먹고 여러 가지 과일도 가리지 않는 레몬이에요. 레서판다 중에서는 이 눈 하면은 우리 레몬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눈밭에서 굉장히 뒹구는 모습도 자주 보이고, 아까는 눈 속에 좀 파묻힐 뻔했어요.
응. 응. 응.
<laughs> 눈 속에 먹이를 찾다가 눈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우리 레몬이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
<laughs> 응. 어제도 눈이 많이 왔는데 레시랑 레아도 폴짝폴짝 뛰어다니더라고요.
역시 눈을 보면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레서판다였던 것이 되었습니다. 아이코!
레몬!
잘 뛰는디? 누가 레몬이를 어떻게 10살이 넘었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아직 애기야, 애기. 너무 핫도그 됐는데요? <laughs> 안 그래도 저희가 눈을 만들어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딱 타이밍 좋게 눈이 와줘가지고 요런 일리치먼트 <laughs> 넘어질 뻔했습니다. <laughs> 요런 일리치먼트도 해줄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.
레몬아, 오늘도 눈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마음껏 즐기자. 레몬. 핫도그인가요?
설탕 묻은 핫도그신가요?
<laughs> 바로 떨어지네요.
레몬이도 감기 조심할 테니까 애둥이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빙판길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안녕.
내려오다가 저기서 홀짝.
계단으로 <laughs>
<laughs> 뒷발은 못 올라왔네.
뭐 한 거죠?
자, 이제 우리 지우주 대표님이 잘 만든 이글루를 만나러 레몬이가 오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귀여운 레몬이 불러볼게요. 레몬아. 오, 이제 자연스럽게 내려오네. 레몬이 여기 있네. 뭐니 어디 있을까?
왜 화내?
<laughs> 뭐니 여기 있네. 레몬.
너 자꾸 이러면 서운해. 일로 와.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 눈오리야, 눈오리야. 레몬.
찾았다, 찾았다. 레몬이가 이글루 안에 있는 간식을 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아직은 어색하기 때문에 아직 앞발 정도만 들어가서 먹고 있어요. 레몬 마음에 드니?
조금 더 크게 만들 걸 그랬을까요? 제가 다음에는 유튜브에서 이글루 만드는 법을 아예 공부를 해오겠습니다. 오늘은 이글루라기보단 좀 동굴 같네요.
처음 만들어줬으니까 다음에는 더 튼튼하고 더 크게 만들어주면 되죠. 지금 모양도 예뻐요.
감사합니다. 어제 레몬이가 눈 쌓인 눈 위에서 하루 종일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 오늘 여기 앉아있어 줄지.
이글루가 버텨줄지 <laughs> 오늘 한번 두고 봐야겠네요.
예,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눈이 녹을지도 모르겠어요.
오늘 저녁에 더 기온이 더 떨어진다고 하니까 내일이면 더 튼튼하게 굳어있을 수 있네요.
네. 만약에 무너져도 위험하지 않게 시공을 했습니다.
만들 때 여러 가지를 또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게 되죠. 우리 동물 친구들한테 선물하는 건 그냥 모양뿐만 아니라 그냥 강도라든지 우리 친구한테 문제가 되지 않게끔 여러 면 생각하면서 만들고 있죠.
맞습니다. 그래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그쵸. 레몬아, 지붕에 오리도 있네, 오리.
오리도 있네. 카메라에서는 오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
레몬, 오늘도 이글루에서 잘 놀자.
<laughs>
바람도 피하고.
바람도 피하고 얼굴에 눈이 <laughs> 너무 많이 묻었네. 눈이야.